한국에서 아, 오월 십삼일 <laughs> 오월 십삼일
큐!
특히 에이스 만나는 화산재가 풍부한
큐!
오월 십삼일 한국에서 만날 수 있는 오월 십삼 <laughs> 저로 가.
계속 계속. 어.
저로 가.
그냥 냅두고 편하게 하세요.
교회 갈 거야. 아.
자, 주무세요 다. 한 시간 동안. 한 시간 늦게.
오월 십삼일 기적의 매 <laughs> 자, 한국에서
키고 키고 있어요. 키고 있어요.
<laughs>
저 언제 들어왔어?
오월 십삼일 <laughs> 아, 어떡해.
왜, 왜 그러시는 거예요?
오월 십삼일.
릴렉스 하시고.
빨아. 십 분 쉬어, 십 분.